자, 오늘은 4월 26일 월요일, 현재 시간 11시 30분. 현재 위치는 Tapleys Road랑 Grange Road랑 교차되는데 막 지났고 henley beach 쪽으로 가고 있는 중. 오늘 job은 뭐 날씨는 뭐 보다시피 매우 좋고, 자, 오늘 job은 henley beach에 하나, henley beach에 자동차 시트 하나, 그 다음에 seaton의 카펫 job 하나, fulham의 카펫 job 하나, 그 다음에 Woodville의 타일 grout cleaning 견적 하나. 그렇게 하면 끝. 이렇게 어렵거나 빡시게 가지는 않을 듯. 역시 매출도 그에 따라서 매우 만족할 만한 그런 매출은 되지 않을 듯. 뭐 그래도 중정도 치는 매출 이 예상. 자, 여기는 henley beach의 주택가, henley beach 주택가. 간만에 진짜 맑다, 진짜 맑다 할 정도로 날씨가 좀 많이 좋아져서 기분이 좋네. 이제 여기는 henley beach 주택가. 자동차 시트 어떤 차일지 모르겠다. 세단이라고 했는데 아휴, 뭔지 모르겠다. 별로 그렇게 썩 재미있는 job은 아닐 듯한데 뭐 그래도 이건 뭐 그냥 한번 해보자고. 여기는 henley beach 가봅시다. 이렇게 왔으니까 잠깐 껐다가 좀 이따 다시 갑시다. 자, henley beach의 첫 job 자동차 시트 가뿐하게 끝내고, 할머니가 새 거 같다며 매우 happy했고, 두 번째 job seaton으로 떠나는 중. 대략 뭐 바로 옆이니까 2분 3분 정도 걸릴 예정. 현재 위치는 henley beach seaton으로 가는 중이라 약간 좀 공장 같은 것들이 좀 나오긴 하네. 아, 날씨가 좋아서 좋다. 지금 가는 seaton에는 방 5개짜리 1시간 정도는 아마 해줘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. 가보자. 이빠이 서두르면 30분이면 끝나지. 근데 이렇게 일찍 끝내는 게 그닥 좋은 편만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하려고.
가봅시다. 그러면 조금 있다가 seaton에 하고 나오면서 다시 켜보든가 합시다. 자, seaton에 카펫 job을 마치고 세 번째 job Fulham Garden Tapleys Road로 떠나는 중. 방금 카펫은 너무나 더러웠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왔지. 뭐 굉장히 깨끗하게는 뭐 아무도 못하는 거고, 더러웠던 거에 비해서는 좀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customer도 매우 만족했어. 이걸 before and after를 찍어 놨으면 더 좋았을걸. 그럼 저런 건 표가 많이 났을 텐데. 뭐 어쨌든 customer도 happy했고 나도 happy하고 이런 job이 최고지. 세 번째 job Fulham Garden으로 Tapleys Road로 가봅시다. 와, 덥다 오늘은. 해봐야 22, 3도 정도일 텐데 왜 이렇게 덥냐? 지금 온도가 보자. 기온이 20도. 20도가 이렇게 더워? 뭐 anyway, 좀 이따 Tapleys Road 큰 길이라서 뭐 찍을 게 있나 모르겠다. 어쨌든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봅시다. 우드빌에 견적을 마치고 나왔는데 참 어떻게 생각하면 조심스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딱 들어갔는데 아르까르 까르펫 까르펫 막 그러더라고. 아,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왜? 여태까지 내가 경험했던 바로 아르르까르라고 까르펫 까르펫 아르라노 도로 뭐 그런 애들은 더러워. 피가 더러워. 아, 하여튼 사람 짜증나게 하고 더러워서 하기 싫었는데 그런 애들은 내가 가격까지 깎아줘, 많이 깎아줘 가면서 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. 내가 뭐 총 맞은 것도 아니고 하기도 싫은데 견적을 냈지. 견적을 냈는데 타일이 572불인가 나오고 카펫이 149불인가 나와서 뭐 두 개에서 700 몇 불인데 내가 그냥 650만 해줄게, 650까지 해줄게 라고 그냥 예의상 그걸 조금만 깎아서 얘기를 했는데, 아, is expensive, expensive 막 그러더라고. 카펫 뭐 어쩌고 뭐, 아, 카펫만 하면 어쩌니 뭐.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더 이상은 못한다고 그냥 나오고 싶어서, 원래 오면 견적 내는 비용 40불 따로 차지하는데 그냥 관두라고, 내가 그냥 내가 봐주겠다고 40불은. 그런 애들은 더 있기가 싫은 거야 나는 개인적으로.
그리고 개인적으로 경험했던 바에 의하면 그런 애들이 조금 아까 얘기한 대로 좀 더러워. 사람 짜증나게 하고 깐족깐족거리고. 그래서 스스로 제꼈다. 그게 맞을 것 같다. 이게 굉장히 내가 처음에 이 비즈니스를 시작할 때, 그 다음에 좀 소위 뭐 똥줄 타고 막 그럴 때는, 아유, 저런 애들이 뭐야, 저런 애들 할아버지하고 돈 주면 다 했는데, 아우, 승질 버리겠더라고. 차라리 저런 애들 치워버리고 안 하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다. 아유, 저걸 차라리 녹음을 해왔으면 아주 그냥 확 와닿았을 걸 그랬다. 아우, 짜증나, 짜증나. 아무튼 결론적으로 저런 것들은 안 하는 게 낫다. 네, 사람에 대한 선입견인데 그건 부정하지 않겠는데 어쨌든 나는 하고 싶지 않다. 이상. 그리고 오늘도 간만에 온 맑은 날씨의 하이퍼랩스로 마지막을 장식해보자. 뿅!